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욕지 전생사 하는가 금생수자시요 이런 뜻입니다. 금생의 일들은 모두 과거에 지은 가보다 하는 뜻으로 말씀드립니다. 금생의 일들은 모두 과거에 지은 인연의 가보다 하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옛날 한 여인의 전생은 남자였는데 가난한 집에 태어나 부모를 일찍 다 여의고 사방으로 유랑걸식하다가 남의 집에 양을 방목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주인의 학대로 인해 학대가 너무 심해 견디지 못해서 그 집을 도망 나오게 되었고, 그 길로 남의 집 물건을 훔치게 되고 결국에는 산속으로 들어가 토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를 여의고 남의 집 양 키우는 일을 하다가 주인의 학대를 견디지 못해 도망 나와서 도둑질을 하고 산속으로 가 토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민가를 습격하고 약탈을 하였으며 남자들을 괴롭히고 여자들은 강간하는 등 갖가지 나쁜 악행을 저질러 왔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물건을 빼앗는 등 온갖, 온갖 나쁜 짓을 많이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또 마을에 들어가 강도짓을 하는데 그 집 여인의 생김새가 아주 예쁜 것을 보고는 남편을 묶어두고서 그 여인을 성폭행하기도 하였고, 그 후에 수년간 그 여인을 괴롭혔지만 그들 부모는 그 토적이 두려워서, 그 토적의 흉폭함이 두려워 아무 말도 못하고 힘들게 욕됨을 참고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에서, 즉 금생에서 그 토적은 생을 바꾸어서 운명이 가련한 여인으로 다시 몸을 받아 태어났고, 그 잔악한 계부는 바로 전생에 장기간 토적에게 몸을 빼앗겼던 그 부인이 몸을 바꾸어 금생에 보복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들이 살해되고 재물을 강탈당하고 강도를 만나 강간을 당하는 모든 일들은 모두가 다 그녀가 전생에 아주 악행을 한, 즉 못된 짓을 한 것에 대한 마땅히 받아야 할 가보다 하는 것입니다. 옛말에 가사백천겁이라도 소자가 불망하야 인연해우시에 가보 환자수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소위 인연이 모일 때 그 가보를 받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누구도 전생의 은혜와 원수를 전생의 금생에 국보에야 처벌을 할 수는 없지만 악을 저지르면 반드시 국법의 제재를 받는 동시에 또 후에 재앙을 묻어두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생의 원인이 전생의 원인을 알고자 한다면 금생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습, 받고 있는 이것을 보면 알고, 알 수 있고, 또 후생에 그 가보를 알려고 한다면 금생에 내가 짓는 신구의 삼업이 바로 미생, 미래의 그 삶이 된다 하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욕지전생사하는가 금생수자시요, 욕지내생사하는가 금생작자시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전생을 알고자 하는가 금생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 과거 전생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음을 알 수 있고, 내생이 궁금하거든 금생에 내가 현재 짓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 내생의 삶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직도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에게 권하노니 하루빨리 악업을 참회하고 악행을 멈춰야 할 것이다 했습니다. 악의 가보가 노래할, 도래할 때는 후회해도 이미 때는 늦었다 하는 것입니다. 설령 법의 제재는 피할 수 있다 하더라도 자신이 지은 악업에서는 도망갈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옛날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말씀으로 천망해해 소위불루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의 그물은 넓고 성기어도 하나도 빠뜨리는 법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짓는 업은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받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경서의 말씀에 인과응보는 마치 그림자가 행상을 따르는 것과 같아서 비록 백천겁이 지난다 하더라도 지은 업은 없어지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칠불통계의 말씀에도 재앙막작하고 중선봉행하라, 그리고 자정기하면 시제불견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과거 잘못 지은 악업을 진정으로 참회하고 선행으로 회향한다면 두껍고 차가운 얼음이 따뜻한 햇볕에 녹아내리는 것과 같이 재앙과 불행은 물러나 사라지게 된다 하였습니다. 과거 칠불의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티끌만한 악업은 조금도 짓지 아니하고 착한 일들은 조그만 것이라도 무릇 받들어 잘 행해 그 마음을 청정히 하는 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하는 이 게송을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